자, 첫 번째 경기 이제 벤피카 대 이제 오클랜드 시티. 자, 이 경기 역시 미국에서 경기가 치러집니다. 자, 우선 벤피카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지금 수비수 두 명이 좀 결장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오클랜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어요. 아무튼 이렇게 이제 말씀드려 봅니다. 자, 일단 이제 벤피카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아르헨티나 리그 소속 팀인 이제 보카 주니어스 상대로 이 대 이 무승부를 좀 거두며 이제 실망스러운 좀 결과를 좀 만들었고, 어, 특히 이제 대인 수비가 잘 안 되면서 돌파를 좀 쉽게 허용하는 경우가 좀 많았습니다. 네. 그러면서 이제 일단 이제 보카 주니어스의 그런, 어, 좀 상대로 좀 대인 수비에서 많이 좀 취약한 면모를 보이고, 특히 좀 돌파를 좀 쉽게 허용하면서 생각 이상으로 이제 좀 수비가 많이 안 좋았던 그런 좀 벤피카다. 어, 이렇게도 이제 직전 경기에 좀 벤피카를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오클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뉴질랜드 리그 소속 팀으로 지금 뭐 클럽 월드컵 내에서는 좀 독보적으로 좀 최약체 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좀. 자, 게다가 이제 직전 경기 바이에른 뮌헨 상대로는 이제 무려 십 대 영 대패를 좀 당하며 이제 크게 좀 박살났습니다. 네. 그렇죠. 그래서 이제 그 경기에서는 뭐 전반부터 이제 뭐 여섯 골을 좀 실점하면서, 어, 사실상 이제 일찍이 좀 경기가 좀 끝났고, 이후에도 계속해서 이제 좀 수비가 좀 뚫리면서 결국 이제 십 대 영 좀 대패라는 이제 대굴욕을 좀 당한 그죠 오클랜드라고도 볼 수가 있네요. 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양 팀의 좀 직전 경기에 관해서 간략하게나마 좀 프리뷰를 해봤습니다. 네. 자, 일-, 아이고, 오늘자님 반갑습니다. 그리고 이제 구이님도 오십 개 누적 후원 감사드립니다. 자, 일단은 전반적으로 벤피카가 이제 높은 볼 점유율 좀 바탕으로 이제 템포 조절하며 이제 경기를 좀 운영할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이제 대체로 좀 라인을 높여서 이제 적극적으로 좀 플레이를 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오클랜드의 좀 수비를 좀 공략하는 식으로 이제 흘러갈 것으로 봅니다. 네. 좀 그러다 보면은 확실히 좀 이제 벤피카가 뭐 계속해서 이제 좀 득점 기회를 좀 만드는 식으로 이제 흘러갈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오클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반강제적으로 좀 두 줄 수비를 좀 통해서 좀 버티는 식으로밖에 좀 플레이할 수 없지 않을까 예상합니다. 네. 그렇죠. 자, 그러다 보면은 약간 좀 one side한 양상으로 좀 흘러갈 수 있는 경기다, 이렇게 말씀드려봐요. 자, 그리고 이제 뭐 오클랜드가 일단 뭐 밀집 수비를 좀 형성한다고 해도 지금 뭐 발빠른 그런,
크주틴 구십이 님 별풍선 오십 개 감사합니다.
아, 쿠지팅구이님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. 아, 네, 일단은 바로 조합이랑 추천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네, 잠시만요.
아, 네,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네, 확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후원 감사드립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직전 경기 이제 오클랜드 좀 수비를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뭐 발빠른 그런 좀 벤피카의 공격진을 좀 제어하기는 좀 많이 좀 어려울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지금 뭐 다른 클럽 월드컵 팀들에 비해 수비 조직력도 많이 좀 떨어지다 보니까 뭐 이번 경기 역시 좀 오클랜드가 수비에서 많이 좀 고전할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. 네. 자, 게다가 이제 뭐 최근 좀 벤피카의 좀 페이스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이제 오클랜드와는 이제 어 체급 차가 워낙 지금 크게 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번 경기는 그래도 벤피카의 그런 좀 어 중원 장력을 좀 잘 살려서 어 충분히 좀 유리하게 좀 풀어갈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고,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지금 뭐 오클랜드가 뭐 한 번 좀 실점을 하면은 그대로 좀 대량 실점으로 좀 이어질 가능성도 높은 경기이기 때문에 어, 만약 벤피카가 이제 이른 시간에 좀 선취골을 넣는다고 하면은 뭐 이 경기는 이제 좀 지난 좀 뮌헨전처럼 벤피카 역시 좀 대량 득점을 좀 기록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경기가 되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저 그래서 이 경기는 네, 어, 솔직히 뭐 그렇게 좀 말할 거리는 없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지금 양 팀의 워낙 좀 체급차가 좀 크다 보니까 이제 좀 아예 뭐 일반승, 지금 일반승 자체가 애초에 이제 그거를 어, 마킹을 좀 못할 정도로 이제 좀 체급차가 좀 크다 보니 어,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뭐 벤피카가 저는 이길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이게 지금 뭐 핸디가 뭐 육 핸디 기준 요렇긴 한데 육 핸디 기준이라고 해도 이거는 마이너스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저는 이 경기는 그래도 뭐 벤피카의 좀 학살 경기가 그래도 이어질 가능성이 더 있다고 봐서 승패 본다고 하면은 벤피카 마이너스 좀 보는 경기. 네, 그리고 육 점 오 기준은 네, 오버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무래도 뭐 벤피카 혼자, 혼자서 좀 대량 득점을 좀 할 가능성이 더 높은 경기다 보니까 그런 식으로 흘러가게 되면은 좀 자연스럽게 오, 이제 마이너스를 보면은 오버까지도 같이 본다. 뭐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플라멩구 대 첼시 경기. 자, 일단 플라멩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데라크루즈가 좀 결장 중입니다. 네. 그래서 지금 주축 미드필더가 결장 중인 어, 좀 플라멩구라 볼 수 있고, 아, 이거 퓨어쌤님도 오십 개 후원 감사드립니다.
샤퓨어쌤님 별풍선 쉰 개 감사합니다.
아, 네, 일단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아, 네, 방금 보내드렸으니까 쪽지 한번 네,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다시 한번 후원 감사드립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첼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포파나가 결장 중입니다.
자, 우선 이제 플라멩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전 경기에서 이제 튀니스 상대로 승리를 좀 거뒀고, 그리고 첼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상대로 승리를 좀 거두면서 이제 두 팀 다 클럽 월드컵 첫 스타트를 잘 끊었습니다. 네. 그쵸. 그리고 이제 공교롭게도 두 팀 다 이제 이 대 영 승리를 좀 거두며 이제 같은 스코어로 좀 이기기도 했죠. 네. 자, 일단은 뭐 전반적으로 뭐 중원 싸움에서는 그래도 첼시가 우위를 점하며 이제 보다 더 뭐 볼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갈 수는 있겠지만, 어, 지금 이제 플라멩구의 좀 조직력이 워낙 지금 뛰어나고, 그리고 좀 대인 수비나 뭐 지역 수비 모두 좀 탄탄할 만큼 수비가 굉장히 좀 견고하기 때문에, 어, 이런 지금 뭐 플라멩구의 좀 수비를 이제 첼시가 공략하기는 많이 좀 어려울 수도 있다고 봅니다. 네. 자, 게다가 지금 최근 뭐 네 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좀 기록 중인 그런 좀 플라멩구기도 하고, 그리고 지금 수비에서의 좀 기동성도 좀 워낙 좀 좋다 보니까, 어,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제 아무리 지금 전력은 첼시가 좀 우세하다고 해도, 어, 좀 생각보다 좀 플라멩구의 좀 수비를 좀 공략하기 좀 어려우면서 많이 좀 고전하는 식으로 좀 흘러가지 않을까 예상을 해봐요. 네. 자, 그리고 이제 플라멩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상대가 좀 첼시다 보니까 기존보다는 라인을 좀 내리며 더 안정적으로 이제 플레이를 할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플라멩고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좀 플레이를 한다고 해도 지금 뭐 공격 전환 좀 속도가 좀 빠르면서 역습 또한 굉장히 좀 좋기 때문에, 어, 그래도 빠른 역습 위주로 줄곧 좀 공격을 좀 풀어갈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. 네. 그러니까 뭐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첼시가 좀 주도하는 양상으로 경기가 좀 흘러갈 수 있겠지만, 어, 그래도 이제 플라멩고 상대로 이제, 어, 이제 생각보다 이제 좀 쉽게 이제 좀 경기를 좀 풀어가기는 많이 좀 어려운, 어, 좀 매치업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봐요. 네. 좀. 자, 그래서 확실히 뭐 전력만 놓고 보면은 뭐 첼시가 더 우세하지만, 그래도 지금 플라멩고가 전력 대비 이제 경기력이랑 조직력이 좋고, 그리고 언제든 지금 뭐 유럽 정상급 팀들의 발목을 좀 잡을 만한 좀 팀이란 거를 좀 고려하면은, 어, 요거는, 어, 요번 경기 역시 좀 플라멩고가 이제 굉장히 좀 기대 이상의 좀 경기력이 좀 보이면서, 어, 좀 첼시를 더 좀 힘들게 하지 않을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. 네. 그래서 일단은 뭐 이제 뭐 해외 배당에서도 나타나듯이 지금 뭐 이 경기를 좀 쉽게 지금 첼시 사이드를 좀 보기는 많이 좀 리스크가 큰 경기고, 저는 뭐 이 경기는 오히려 뭐 플라멩고가 좀 첼시를 좀 잡아 먹어도, 어 전혀 뭐 이제 이상할 게 없는 경기라고 좀 생각을 하기 때문에, 어 그런 약간 뭐 가능성이 좀 있다고 하면은 요거는 뭐 첼시 정배 사이드보다는 차라리 이제 플라멩구 이제, 어 프렌 사이드를 보는 게, 어 더 메리트 있는 경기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러니까 저는 이 경기는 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플라멩고 프렌승 쪽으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분석을 봤을 때는. 그래서 플라멩고 프렌승 쪽 보는 경기, 안 그러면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은 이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승패 본다고 하면은 플라멩고 프렌승, 언오버 본다고 하면 언더 보는 경기. 네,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.
자, 그 다음에 이제 엘에이에프씨 대 티니스. 자, 일단 엘에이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주전 포워드 한 명 결장. 그리고 이제 티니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엘에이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엠엘에스에서는 긴 무패 행진을 좀 이어가며 좋은 행보를 좀 보였지만, 어, 이제 클럽 월드컵에서는 초반부터 이제 첼시한테 좀 패배를 하면서 이제 스타트가 좋지를 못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직전 경기에서는 그런 좀 체급차를 극복하지 못한 그렇죠, 엘에이에프씨라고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티니스 역시 이제 클럽 월드컵 첫 경기에서 이제 플라멩구 상대로 이제 이 대 영 패배를 좀 당하며 이제 스타트가 좋지 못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양팀 다 이제 직전 경기에서 나란히 좀 패배한 상태로 이제 좀 맞붙는다고도 볼 수가 있네요. 자, 일단 이제 두 팀 다 조별리그 첫 경기에서 이제 패배를 했고, 그리고 남은 클럽 월드컵 일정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번 경기에서 이제 무조건 이겨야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이 좀 남아있게 됩니다. 네. 그러니까 이제 양 팀 다 이제 승리에 대한 좀 동기부여가 좀 큰 경기다. 어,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쵸. 그리고 이제 이번 경기에서 무조건 이겨야 이제 십육 강 진출 가능성이 이제 그래도, 어, 남아있기 때문에, 어, 양팀 다 이제 좀 그런 점을 좀 인지하면서 플레이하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. 네. 자, 일단 뭐 초반에는 두 팀 다 뭐 천천히 좀 후방 빌드업을 하면서 이제 탐색전 양상으로 이제 흘러갈 수는 있지만, 어, 계속해서 이제 골이 나오지 않는다고 하면은 서서히 좀 라인을 올려서 적극적인 좀 플레이를 좀 보일 수 있다고 봐요. 네. 좀. 자, 그러니까 약간 이제 좀 초반에는 좀 템포가 좀 느리게 흘러가다가 이제 골이 좀 안 난다고 하면은 점점 좀 또 이제 서서히 좀 템포가 이제 좀 빨라질 수 있는 좀 경기로 이제 이어질 수 있다. 뭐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봐요. 네. 자, 그래도 이제 엘에이에프씨가 비교적 좀 점유율을 좀 높게 가져가면서 경기를 좀 주도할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이제 티니스 같은 경우에는 클럽 월드컵 팀들 중 비교적 공격 전개가 좀 좋지 않기 때문에, 어, 지금 뭐 제 아무리 원정에서 수비가 안 좋은 엘에이에프씨가 상대라고 해도 티니스가 공격에서 두각을 나타내기는 다소 좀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. 네. 그렇죠. 자, 그러다 보면은 뭐 엘에이에프씨가 그래도 전반적으로 경기를 좀 잘 운영하며 공격에서 더 좀 두각을 나타낼 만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그렇죠. 자, 뭐 그래도 뭐 엘에이에프씨가 더 유리한 경기는 좀 맞긴 하지만 문제는 지금 엘에이에프씨가 최근 원정에서 이긴 경기가 잘 없고, 그리고 원정에서의 리드 수성 능력이 좀 안 좋기 때문에 그만큼 지금 불안 요소도 좀 크다고는 볼 수가 있어요. 네. 저 그러니까 약간 이런 점을 좀 고려한다고 하면은, 어, 솔직히 뭐 엘에이에프씨가 지금 뭐 티니 상대로 이긴다고 해도 막 이제 대승을 좀 할 거다라고 좀 장담하기는 많이 좀 어려운 경기고, 뭐 그렇다고 뭐 티니스가 엘에스, 엘에이에프씨 상대로 이길 거라는 기대도 좀 크게 안 되는 경기이기 때문에, 어, 저는 이 경기는 네, 어, 이런 부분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차라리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게, 어, 더 낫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
아무래도 지금 뭐 엘에이에프씨가 만약에 뭐 선취골을 넣어서 좀 리드를 좀 수성한다고 해도 어 지금 이제 더 뭐 공격을 하기보다는 그 리드를 좀 지키는 쪽으로 이제 좀 이제 어 경기를 좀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많이 흘러간다고 하면은 뭐 엘에이에프씨의 좀 대승보다는 만약에 뭐 엘에이에프씨가 이긴다고 하면은 뭐 일 점 차 정도의 승이 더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, 안 그리고 이 경기는 뭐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저는 이런 점을 고려한다고 하면은 이거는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유로만 접근하도록 할게요. 네, 엘에이에프씨 햄무 오알 무 쪽으로 접근하는 경기. 네, 그리고 언오버는 본다고 하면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래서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엘에이에프씨 햄무알무 이 점 오 좀 본다고 하면 언더 보는 경기 이렇게 가져가도록 할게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뮌헨 대 보카 주니어스 경기. 자, 일단 뮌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김민재 선수와 이제 알폰소 데이비스가 결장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 어느 정도 좀 수비에서의 좀 전력 누수가 큰 그런 좀 뮌헨이라고 이제 볼 수가 있어요. 게다가 이제 뭐 다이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미 이제 팀 이적을 하면서 좀 팀을 좀 떠나기도 했죠. 자, 그리고 이제 보카 주니어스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메렌티엘 그리고 이제 에레라가 좀 결장 중입니다. 그래서 이제 뭐 보카 주니어스, 어, 보카 주니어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포워드진과 좀 미드진에서의 좀 전력 누수가 좀 있다, 뭐 이렇게도 전해드려 봐요. 자, 우선 이제 뮌헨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난 시즌 리그 우승을 좀 차지하며 이제 시즌, 시즌을 좀 잘 마무리했고, 그리고 클럽 월드컵 첫 경기에서는 이제 뉴질랜드 리그 소속 팀이 오클랜드 시티 상대로 무려 십 대 영 대승을 좀 거두며 완전히 좀 압도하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그 경기에서는 이제 전반에만 무려 여섯 골을 좀 넣으며 이제 일찍이 좀 경기를 좀 끝낸 그런 좀 뮌헨이라 볼 수가 있고, 어, 그러다 보니까 이제 후반전에는 뭐 비교적 이제 에너지를 좀 덜 쓰면서 어느 정도 좀 체력 안배도 잘한 상태다라고도 말씀드려 봐요. 자, 그리고 이제 보카 주니어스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 이제 비교적 체급이 큰 벤피카 상대로 좋은 경기라고 좀 보였고, 그리고 이제 벤피카의 수비를 잘 공략하면서 이제 두 골을 좀 넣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그 경기에서는 뭐 벤피카 상대로 이제 이 대 이 무승부를 좀 거두긴 했지만, 어, 보카 주니어스가 이제 이 점 리드하고 있던 걸 따라잡혀 무승부를 좀 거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무승부를 거둔 거는 보카 주니어 입장에서 이제 보카 주니어스 입장에서 더 아쉬운 결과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. 네. 자, 그만큼 이제, 어, 직전 경기에서는 어, 좀 기대 이상의 좀 퍼포먼스를 보였던 보카 주니어스다, 뭐 이렇게도 평가할 수 있을 것 같네요.
자, 물론 이제 직접 뭐 벤피카전에서는 선전했던 그런 보카 주니어스긴 하지만, 어, 그래도 지금 뭐 이제 벤피카보다는 훨씬 더 체급이 큰 뮌헨 상대로는 이제 선전하기는 많이 좀 어려울 것으로 보고, 어, 그리고 이제 뮌헨의 그래도 중원 장력이 좀 벤피카보다는 훨씬 더 좋았기 때문에, 어, 이번 경기에서는 이제 보카 주니어스가 이제 중원에서 좀 많이 좀 밀릴 것으로 좀 예상을 합니다. 네. 저 그러다 보면은 결국에는 이제 뮌헨이 좀 중원을 좀 장악하면서 점유를 좀 높게 가져가는 그런 좀 양상으로 좀 흘러갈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그런 이점을 좀 잘 살려서, 어, 여러 공격 루트를 좀 통해서 이제 보카 주니어스의 수비를 계속해서 두드리는 식으로 이제 흘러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리고 이제 보카 주니어스 역시 뭐 라인이 올라간 뮌헨 상대로 뭐 역습을 통해 이제 득점 기회를 이제 좀 만들 수는 있겠지만, 어, 이제 직전 벤피카전과 좀 비교했을 때는 뭐 공격이 좀 단조로울 수 있다는 점도 좀 염두는 해둬야 한다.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네. 아무래도 이제 벤피카전에서는 보카 주니어스가 중원에서 크게 좀 밀리진 않았었는데, 이제 뮌헨 상대로는 중원에서 좀 많이 밀리게 된다고 하면은 보카 주니어스의 좀 공격 루트가 많이 좀 제한될 수가 있고, 어, 그러다 보면은 이제 좀 직전 경기보다는 공격에서 좀 두각 나타내기는 어, 좀 어려울 수도 있는 경기로 이어지지 않을까도 예상을 합니다. 자, 다만 근데 그렇다고 해도 좀 뮌헨의 그렇죠 후방에서 좀 전력 누수를 고려한다고 하면은 뭐 보카 주니어스 역시 그래도 충분히 좀, 어, 좀 득점을 좀 노려볼 만한 경기다, 이렇게도 한번 예상을 해봐요. 자, 다만 이제 보카 주니어스가 지난 뭐 벤피카전에서 선전하긴 했지만 그래도 뭐 뮌헨 상대로까지 이제 뭐 좋은 결과를 좀 만들기는 많이 좀 어려울 것으로 보고, 그리고 현재 이제 뮌헨의 그런 좀 득점력이 좀 많이 좀 물이 올랐다는 점까지 고려한다고 하면은, 어, 그래도 요거는 뭐 뮌헨이 그래도 어느 정도 좀 골을 좀 많이 좀 터뜨려서, 어, 무난히 좀 좋은 결과를 만드는 그런 좀 경기로 이어지지 않을까 한번 좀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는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뮌헨 승쪽 보도록 할게요. 네, 분석 결과 봤을 때는 바이에른 뮌헨 승쪽 보는 경기, 그리고 네, 일 엔드 기준 마인 승쪽 보는 경기, 그리고 삼 점 오 기준 본다고 하면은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바이에른 뮌헨 승, 마인 승의 삼 점 오 중 오버로 접근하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그의 경기 이제 몇 개 더 살펴보면은, 자, 우선은 이제 자메이카 대 과드루프. 자, 여기는 저는 그래도 네, 본다고 하면은 자메이카 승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네, 일단은 이제 과들루프가 직전 경기 뭐 파나마 상대로도 무려 좀 다섯 골을 좀 허용했을 정도로 지금 수비가 좀 많이 안 좋고, 그리고 이제 자메이카와는 확실히 좀 전력차가 좀 많이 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어, 이런 점 고려한다고 하면 승패는 본다고 하면 자메이카 승, 그리고 언오바는 본다고 하면은 뭐 다득점 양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너무 높지 않을까 싶어서 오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.
자, 그리고 이제 과테말라 대 이제 파나마. 자, 저는 이 경기는 네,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파나마 이제 햄무알 무쪽으로 접근하거나, 그리고 이 경기 역시 어느 반을 본다고 하는 오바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경기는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접근하는 경기, 어느 반을 본다고 하는 오바 보는 경기로 가져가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네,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클럽 월드컵과 그리고 이제 골드컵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랑 질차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감사드리고, 자, 그리고 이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, 어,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